qm6 퀘스트 밴 모델이고요. 밴 모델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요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빠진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full display instrument가 적용되지 않았고, 그래서 이렇게 옵션이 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옵션이 들어간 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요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됩니다. 옵션이 들어간 밴 모델은 지금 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연락 주시면 또 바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적재 중량은 이제 최대한 300kg고요. 뭐 천장은 조금 낮다고 하더라도 뭐 굳이 뭐 밴 모델이긴 하지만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 뭐 다재다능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막혀 있고요. 색깔별로 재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은 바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qm6밴 퀘스트.